최근 2차 전지주들이 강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렇다면 2차 전지 섹터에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할까요? 2차 전지 섹터가 주도주가 되기는 힘들지만 기존에 물린 종목이 있다면 물타기를 시작할 만한 타이밍이에요. 특히 주목할 만한 기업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엘엔에프는 LFP 양극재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엘엔에프는 그동안 고성능 하이니켈 양극재를 주력으로 생산했는데요. 보급형 전기차와 ESS 시장을 중심으로 LFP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자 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어요. 엘엔에프는 SK온과 협력해 LFP 양극재 생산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는 북미 ESS 시장에 공급할 물량이에요. 약 3,365억 원을 투자해 연간 6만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에요. LFP 양극재는 원가 경쟁력이 높은데요. 특히 중국 이외 지역에서 생산되는 LFP 소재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엘엔에프는 미국 정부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꼽혀요. 또한 상반기 실적을 짓눌렀던 재고평가 손실 문제가 3분기부터 해소돼요. 엘엔에프는 지난해부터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인해 영업 적자를 기록했어요. 하지만 올해 2분기를 끝으로 해당 장기 계약이 종료되는데요. 따라서 3분기부터는 이 구조적인 손실이 더 이상 반영되지 않아요. 여기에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반등 중인 점도 긍정적이에요. 이러한 변화 덕분에 엘엔에프는 3분기부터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4분기부터는 연간 흑자 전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어요. 현재 엘엔에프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머물고 있어요. 지금은 단기 반등 기대보다는 선점 혹은 물타기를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